안녕하세요. 압량 해오름 농악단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저희 6월 3일날 영상이 잘못돼서 그때 궁채 수업 알려드렸었는데, 자, 이번 주는 장구 10편 수업 진행할게요. 저희가 항상 10편이 잘 안 돼가지고 어머님들 고생 많이 하시는데, 오늘은 10편을 좀 어떻게 하면은 잘 칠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은 소리가 잘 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돌아서, 자, 열채는 저 같은 경우에는 앉아서 칠 때나 서서 칠 때나 똑같이 잡습니다. 똑같이 잡고 쳐요. 근데 간혹 보면은 앉아서 칠 때는 요렇게, 서서 칠 때는 요렇게, 요런 식으로 이렇게 보이시죠? 요렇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요렇게 하면은 잘못하면 채가 자꾸 빠져요, 밑으로. 아니면 치다 보면은 자꾸 위로 빠지던지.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똑같이 이렇게 잡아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저희가 열채 연주를 하면서 가장 많이 틀리시는 게 뭐냐면은 여기 팔꿈치가 자꾸 안으로 들어가요. 앉아서 치나 서서 치나 항상 팔꿈치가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장구 열피에 장구 열채가 닿는 면적이 줄어들어요. 그러면은 소리가 작아요. 이런 울림이 안 나고 이렇게 됩니다. 지금 제 팔꿈치가 지금 여기 있죠? 지금 몸보다 뒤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소리가 이렇게 되죠. 근데 조금만 나와도 소리가 달라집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메고 치니까 메고 칠 때 보면 이렇게 치시거든요. 메고 치면은. 근데 이거를 조금만 뻗어주시면은 소리가 달라지죠. 조금만 뻗어주시면. 완전 쭉 펴시는 게 아니고 그냥 편안하게 펴주시면 돼요. 요 상태로 이렇게. 근데 굽히면은 소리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강약 조절을 할 때, 열채 강약 조절할 때 이 채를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지, 보통 연주할 때는 살짝 펴준 상태에서 연주를 해 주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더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제가 장구를 몸에 붙였어요. 그러면 당연히 팔꿈치가 뒤로 들어가겠죠.
하지만 저희는 항상 할 때 팔꿈치를 펴주셔야 된다. 자, 열채 연주를 하실 때 여기서 손목으로 이렇게 때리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때리시는 게 아니고, 자, 아까 궁채는 팔 내려와서 손목으로 이렇게 쿵 하고 쳤죠. 손목으로 이렇게 쿵, 쿵, 쿵 이렇게 쳤어요. 열채는 반대로 팔로만, 팔이 그대로 이렇게 나와서 그대로 착 하고 붙이는 거예요. 그대로 이렇게 그대로 착 그대로. 여기서 손목을 쓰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 손목을 쓰게 되면은 이렇게 바깥으로 채가 빠지겠죠. 그럼 여기서 때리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때리지 마시고 붙여서 팔이 그대로 이렇게 그냥 그 자명종 움직이듯이 그냥 그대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대로. 손목 쓰지 말고. 손목 쓰는 거는 나중에 나와요. 근데 일단 딸을 때릴 때는 손목 쓰지 마시고 그냥 팔로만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소리가 당연히 안 나겠죠? 그냥 좌우로만 왔다 갔다 하면은. 자, 이때도 이제 힘을 살짝 주셔야 됩니다. 이 힘을 언제 주느냐? 아까 궁채랑 똑같아요. 이렇게 쭉 나갔다가 쭉 다시 들어오죠. 치려고. 다 들어왔네? 요때는 쳐야지 소리가 나겠다 싶을 때 순간적으로 붙여주시는 거예요. 그대로 탁, 탁, 이렇게 툭 하고 붙여주시는 거예요. 그냥 힘 빼고 쭉 들어오셨다가 다 왔다. 이렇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자, 보세요. 채를 이렇게 잡죠. 하면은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여기 요 부분. 여기로 이렇게 밀어줘요. 여기로.
여기 지금 다 있는데 여기 있죠. 요 딱 열채랑 손가락이랑 딱 다 있는 부분을 여기를 이렇게 꾹 하고 눌러줍니다. 이렇게 어떻게 잘 보이지? 이렇게 꾹 하고 눌러줘요. 이 손가락으로 꾹 눌러줍니다. 그럼 얘가 착 달라붙어요. 꾹, 꾹. 이렇게 되면은 지금 제가 보여드리려고 손을 이렇게 하는 거지 원래는 이렇게 잡겠죠. 그러면은 요 부분이 이렇게 꾹 하고 딱 여기가 딱 밀착됩니다. 검지 요 끝에 한 마디 정도가 딱 밀착돼요. 딱 요렇게 밀착 시켜 주시면은 열채치기가 조금 더 수월해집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요 손가락 촉감만 딱 느껴도 아, 내가 이번에는 제대로 쳤다 안 쳤다가 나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네. 그리고 저희 이제 농악이나 사물놀이 할 때 이제 열채를 연주하시는 거랑 그 다음에 장단 칠 때 연주해 주시는 거랑은 연주법이 달라요. 전혀 달라서 뭐 하실 때 조금 구분을 지어 주셔야 됩니다. 농악 할 때는 농악 타법으로, 그 다음에 민요 장단 할 때는 민요 장단으로. 여기 보면은 잠시만요. 자, 여기 보면은 저한테 열채가 두 개가 있어요. 요렇게 요런 식으로. 근데 가까이서 보면은 이쪽 게 조금 더 넓죠. 이쪽 게 조금 더 얇고, 이게 더 얇을수록 민요 장단할 때 많이 쓰는 채고, 조금 넓은 거는 농악할 때 많이 칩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면은 이게 차이가 별로 안 나는데 실제로 보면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실제로 보시면 이렇게 실제로 보면은 이게 민요, 이게 이제 농악, 민요, 농악 이런 식으로 이제 차이가 나는데 생각보다 영상에는 표가 많이 안 나서, 그래서 민요할 때는 손가락으로 가락을 연주를 해요. 네. 왜? 장가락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장가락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좀 얇은 채를 많이 쓰고, 농악할 때는 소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조금 넓은 채를 사용을 합니다. 근데 이것도 뭐 사람에 따라서 얇은 걸 써도 좀 강하게 치는 사람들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치는 사람들마다의 차이가 조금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민요 열채가 조금 더 얇다는 거 그거 알아주시고, 민요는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연주를 합니다. 이렇게 보통 왜? 장가락을 많이 치기 때문에. 근데 저희 농악할 때는 이 손가락을 쓸 이유가 없어요. 이렇게 할 이유가 없습니다. 무조건 잡고 그냥 붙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요거 보면은 테두리 보이시죠? 테두리. 테두리에 붙여주셔야 얘가 치고 나오면서 열채 소리를 내요. 자, 앞에서 보시면 열채를 땅 하고 치면은 분명 여기는 붙어 있어요, 끝에. 근데 얘가 붙어서 치고 나오면서 따 소리를 내는 겁니다. 요렇게. 요거 치고 나면은 항상 여기가 떠 있어야 돼요. 열채랑 가죽면이랑 항상 떠 있어 줘야 됩니다. 붙어 있으면은 소리가 나다 말죠. 소리가 나다 맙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떠 있어야 돼요. 공간이 이렇게. 제 손목 보이시죠? 손목 이렇게 안 꺾어요. 그대로 이렇게 손목 안 꺾고 그대로 그냥 이렇게 옵니다. 그쵸? 여기는 항상 떠 있고. 이게 열채 기본이에요. 따 치는 기본. 자, 따를 이제 따가 되면은 이제 뭘 해야 되죠? 더가 있죠, 더. 자, 여기서 따는 더의 반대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따는 손목이랑 팔이 그대로 가서 이렇게 붙이는 거죠. 더는 그 반대로 팔이 나오면서 손목으로 하고 쳐주는 거예요. 손목으로. 이때는 손목을 쓰셔야 돼요. 팔이 그대로 들어가서 따를 치고 팔이 그대로 나오면서 채 끝을 손목으로 하고 쳐주시는 거예요. 톡 이렇게 손목으로. 그래서 열채 칠 때 보면은 따랑 더를 치면은 따는 그대로 갔다가 더는 손목으로 이렇게 나오고 그대로 다시 들어가서 따를 치고 더를 나오면서 끝으로 이렇게 쳐주는 거예요. 따 나오면서 더, 따, 더, 따, 더, 따, 더, 따 나오면서 더. 근데 이 더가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성격이 급하셔서 그래요. 무슨 말이냐면은 따를 치고 나서 나오다가 손목을 꺾어서 더를 찍어 주셔야 되는데 그냥 따를 치고 그대로 그냥 손목을 꺾어버리면은 더가 안 되죠. 그래서 팔 그대로 나오다가 손목을 꺾어서 이렇게 이해하셨죠? 따를 치고 그대로 나오다가 끝으로 이렇게. 그래서 따, 더 나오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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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나오면서 자, 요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따를 치고 나오면서 손목으로 끝을 더 하고 찍어 주시는 거지 <clears throat> 따를 치고 바로 손목 꺾어서 치시면은 더 소리가 절대 나실 수가 없습니다. 요거 명심하셔야 돼요. 자, 따는 그대로 팔을 넣어서 팔을 그대로 들어가서 따, 더는 나오면서 끝으로 더 이렇게 나오면서 다시 나오면서 다시 나오면서 다시 나오면서 다시 나오면서 이렇게. 그래서 이걸 연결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더 치실 때 손목을 많이 꺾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살짝만 톡 건드려 주시면 돼요. 채 끝으로 끝에 톡 찍어 주시면 돼요. 그냥 툭 건드는 게 아니고 톡, 톡, 예, 톡 건드려요. 따 나오면서 톡, 따 다시 나오면서 톡, 다시 따 나오면서 톡, 다시 따 나오면서 톡, 요렇게. 네. 더도 연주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이게 아니에요. 이렇게 나오면서, 중요한 거는 나오면서 더예요. 나오면서 더. 포인트. 나오면서 다시 나오면서 다시 나오면서 나오면서. 자, 여기서 나는 왜 나오면서 더를 치는데 왜 잘 안 되지? 손목이 많이 꺾이는 것 같지? 하시는 분들은 따를 치고 너무 많이 나오셔서 그래요. 그러면 손목이 더를 치려면 많이 꺾이겠죠? 그럼 그 다음 따치기가 힘듭니다. 한 요만큼 채랑 여기 닿는 면이랑 한 요 정도 떨어졌을 때, 한 요 정도 떨어졌을 때 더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가장 어려운 거, 기닥. 기닥. 기닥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따가 잘 돼야 기닥이 잘 됩니다. 더가 잘 돼야, 아니, 따가 잘 돼야 됩니다. 따가 잘 돼야 기닥이 편하게 돼요. 왜 그러냐면은, 자, 기닥을 치실 때 구분 동작으로 하면은 여기서 아까 기 어디로 친다 했죠? 손목으로 톡 친다 했죠? 톡 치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따가 그대로 붙어야 돼요. 더 쳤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아까 따 치던 타법대로 그대로 하고 붙어야 돼요. 그래서 떠를 치고 여기서 꺾어서 치면은 늦어요. 기닥이 절대 안 됩니다.
이건 기닥이 아니고 덧다입니다. 덧다. 덧다. 그래서 이거를 빨리 하려면은 더를 치고 그대로, 그러니까 더를 치고 그대로 그냥 이 상태에서 따를 붙이는 거예요. 예, 영상으로 보시면은 제 팔에 이렇게 한 번밖에 안 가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소리는 기닥이 나죠. 그 이유가 기를 어디서 치든, 그러니까 많이 가깝게, 자, 많이 가깝게 여기서 기를 치든 여기서 기를 치든 어차피 여기서 들어갈 때는 따를 한 방에 들어가야 돼요. 여기서도 한 방에, 여기서도 한 방에. 그래서 따 연습이 돼야 기하고 그대로 따가 붙어요. 이런 식으로. 근데 회원분들께서 기닥이 가장 안 되는 이유가 키를 치고, 이 키를 치고 따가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따를 치려면은 자꾸 채가 이만큼 나와야 되니까. 채가 이만큼 나와야 돼서. 그러면 늦어요. 기를 어디서 치든 거기서 바로 따를 붙이셔야 돼요. 아시겠죠? 기닥은 더 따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겁니다. 더와 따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거예요. 떴다, 떴다, 떴다 발음하기 힘들죠? 그래서 기닥, 기닥, 기닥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기닥을 연주를 하실 때 이 기와, 그러니까 이 더와 따가 거의 하나로 합쳐지게끔 붙어야 소리가 기닥 소리가 나요. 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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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닥 이렇게 하나 느낌으로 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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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닥 이렇게 되는데, 그게 아니고 기와, 그러니까 더와 따가 자꾸 사이가 벌어지니까 이 덧다 소리가 안 나는, 기닥 소리가 안 나는 거예요. 자꾸 연습을 해도 덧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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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덧다 이렇게. 이게 되면 두 개가 되죠. 덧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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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덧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아니고 얘를 하나로 합치려면은 이 기를 친 다음 이 따를 최대한 붙여주셔야 돼요. 하나로 되는 거예요. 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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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닥 이렇게. 얘를 떨어뜨려 놓으면은 기닥 소리가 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닥은 연습을 진짜 많이 하셔야 됩니다. 진짜 많이 하셔야 돼요. 그냥 흉내로는 절대 기닥 소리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흉내로는. 그렇기 때문에 이 기닥 소리를 잘 붙여가지고 하나로 만들어 주셔야 가능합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앞에 했다 따와 더 연습을 확실하게 해주신 다음에 나는 이제 따도 이제 자연스럽게 되고 뭐 더도 자연스럽게 잘 된다 하면은 그때 기닥 연습을 하셔야 되지, 따도 안 되고 더도 안 되는데 기닥 연습을 하신다 해서 이 기닥이 될 수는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튼 그 앞전에 궁편 연습도 했고 오늘은 열체 연습도 했습니다. 요거를 잘 연습하셔가지고 이제 연습 때는 꼭 만나서 연주 바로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